네.
아싸.
다른 거 보러 갈까? 에. 사랑아, 이리 와. 누나랑 놀자. 저, 가자.
사랑아, 다시 한번 말해봐. 내가 누구라고?
할머니.
어이구, 잘하네. 그러면 나는 누구야?
할아버지.
어이구, 어이구 잘한다.
우리 손주 어쩜 이렇게 똑똑할까? 금세 할아버지 할머니를 알아보네. 그죠, 회장님?
사랑아, 우리 먹던 거 좀 더 먹을까? 응?
더 먹을래?
싫어? <laughs> 어?
사랑아, 아빠 오셨네.
아이고.
아빠.
우리 사랑이가 어디로 숨었나? 아유, 사랑이 거기 숨어 있었어.
으쌰!
어.
아이고. 아, 당신 오늘 출근 안 할 거요? 그래요, 그럼. 사랑아, 할아버지 출근할게요.
네. 네.
사랑아,
안녕히 다녀오세요.
옳지.
어휴.
<laughs> 아이고.
안여사, 사랑이 아침 준비됐어요?
사랑이 아침 먹자.
그 빨리.
꼬꼬대 꼬꼬. 아가들아, 엄마만 따라오나. 어?
어머머머, 꼭 낯선 풍경이네요, 이사장님.
꽉. 사랑아, 고모 왔네.
사랑이 안녕. 고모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안여사, 사랑이 데리고 가.
예뻐라. <laughs> 귀여워. 아유, 귀여워. 네, 사랑해.
자. 안녕, 고모들. 해, 사랑. 저 말버릇도 좀 봐. 얼른 들어가. 고모들 안녕. 해. 안녕. 안녕.
출근 안 하세요?
어쩜 이렇게 하는지까지 박상물 닮았을까? 어, 이 손짓 웃는 거 똑같아, 박상무 어릴 때랑.
어머님, 전이요. 사랑이가 어머님을 닮은 것 같은데요? 사랑아, 저녁에 아줌마가 맛있는 거 사가지고 올게. 이따가 보자.
네.
스마일. 예, 그럴까요? 자, 어디? 아, 저희 둘이 포즈를 취할까요? 자, 내려오세요. 하나, 둘, 셋, 뿌이.
비록 제 속으로 낳진 않았지만 하늘에서 내려준 값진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인간은 비록 어린이라고 해도 각자의 프라이버시를 지켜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커갈수록 상처받을 일이 많으니까요. 아이를 위해서 모두 함구합니다. 모든 분들의 축하를 받으며 우리 사랑이를 저희 부부의 아이로. 여기, 여기, 여기. 이게 뭐야? 자, 이게 뭐야?
고맙습니다.
좋아? <laughs> 옳지. 들어가자.
아, 해봐요.
아, 하세요. 아유, 잘하네. 맛있는 요플레가.
얘는 어쩌면 이렇게 먹는 식성도 지 아빠랑 똑같니? 응? <laughs> 아유.
다녀왔습니다.
상무 왔어. 현장은 어때? 잘 진척되고 있어?
놀았어?
아빠.
아빠. 싫어, 싫어.
왜? 그럼 다른 거 사줄까, 사랑이? 뭐 먹고 싶어? 아, 사랑이 이거 먹고 케로로 사줄까? 사랑이 좋아하잖아. 아!
싫어, 싫어.
사랑아.
왔어요?
아빠.
샤. <laughs> 사랑이 뭐 좀 먹었어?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사랑이 왜 이래? 응? 나가자. 사랑이 자장면 좋아해. 나 시간 별로 없어. 저녁 먹고 다시 회사 들어가 봐야 돼.
엄마, 엄마.
사랑아. 왜 안 자고 나왔어? 누나 안아줄게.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왜 이렇게 울었어? 어?
주세요, 이리 주세요.
아이고, 이놈아.
아이.
아이고. 아, 울지 마. 아, 울지 마, 사랑아. 착하지? 우리 사랑이 착하지?
사랑이가 어딨나? 사랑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 어딨나? 여기 있네. <laughs> 이자. 아유, 요렇게 예쁜 왕자님이 어디서 왔을까요?
저기요.
저기요. 예쁘고 착한 나라에서 왔구나, 우리 사랑이. 어? 히히.
나가시게요?
회사에 좀 일이 밀려서.
자켓 가지고 나가요. 오늘 비 올지도 모른대요.
아니야, 됐어.
내가 가지고 올게요. 사랑아, 아빠 옷 좀 가지고 올게. 잠깐만 있어.
네.
엄마도 두 분인가 보다.
그렇지. 그렇지. 조심해서 올라가세요. 으이짜. 사랑아. 하나. 어, 사랑아. 괜찮아? 에, 손 털고. 어디 다친 데 없어? 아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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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안 다쳤어?
가시기 전에 해결하고 싶으신가 봅니다.
사랑아,
네.
넌 참 예쁘지만
네.
난 하는 수가 없단다.
출장? 언제?
오늘 바로 가라고 하시나요? 저번에 저 미국
아버님 출근하시나 봐요.
그래. 아유, 안 집사 때문에 우리 정 대표가 에프론을 다 입고. 빨리 집사를 구해봐야지. 불편해서 안 되겠다. 아유.
괜찮습니다, 어머니. 우리 왕자님. <laughs> 자, 아침 식사합시다. 여보, 기운 내세요. 멋지게 해내주세요. 당신은 SJ의 유일한 후계자여야 해요. 당신 아들 사랑이를 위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야. 고은이는 이불 닦고 말했어요. 맛있겠다. 끝. 웃으면서 봐. 상무님 출장 안 가셨어요?
사랑아, 일로 와. 옷 갈아입자.
어디 가시게요?
엄마한테.
성가.
다녀오겠습니다.
반대 가지 마.
정대. 자꾸.
아빠, 사랑이 왔어요.
사랑아. <laughs> 아이고, 사랑해. <laughs> 웬일? 사랑이 아빠가 뭐 맛있는 거 사줄까? 그래, 스파게티 먹으러 가자. <laughs> 서린 시부모님 웬일로 오셨?
어때요?
박상무 일로 와. 좀 거들어라. 어?
아, 아버님 좀 눕혀주세요.
응, 알았어.
제가.
자,
애다 간대 음악회?
네, 옷 갈아입으러 지금 올라갔어요.
사랑아, 작은 고모가 강 회장님 아드님이랑 음악회 간댄다?
네.
둘이 잘 되면 좋겠다, 그치?
네.
아유.
아, 싫겠다, 사랑이.
지숙 씨 입원시킬래요. 사랑이를 위해서라도 빨리 서둘러야 해요. 보세요. 우리 사랑이 처음에 왔을 땐 눈치 보고 그랬었는데 이젠 얼굴도 밝아지고 살도 쪘잖아요. 온 식구들이 다 사랑해주니까. 아! <laughs> 이리 와봐. 엄마가 우리 사랑이 잘 길러줄게, 우리 아들. 국제적인 인물로 길러낼 거야.
괜찮아?
이제 괜찮아요. 걱정 말고 회사 가요.
정말 걔가 당신한테.
여보, 사랑이 들어요. 말귀 다 알아들어요, 이제. 사랑아, 엄마한테 와. 엄마 아야해. 여기다가 호 해주세요. 이제 괜찮아졌다, 우리 사랑이 덕. 사랑아, 이 시계 꼭 차고 있어야 돼.
네. 네.
그래야 우리 사랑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거든.
네.
알았지?
네.
엄마 뽀뽀. 사랑아, 엄마 오셨네.
네.
엄마한테 가봐. 자.
엄마!
사랑아, 잘 지냈어?
네.
응? 많이 보고 싶었지?
대표님, 큰일 났습니다.
우리 사랑이 손톱 깎아야겠네. 응?
눈앞에 좋은 사람.
우리 사랑이 뭐 보고 있어? 아빠 보고 싶어? 우리 사랑이 아빠 보고 싶어서 그래?
아빠.
아빠 많이 보고 싶어?
네.
할머니도 보고 싶어?
네, 엄마 사랑해 할머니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얼만큼 보고 싶은데?
만큼요.
사랑아! 사랑아! 아니 이게 어디서 데려오는 거야?
예, 이사장님께서.
어? 어이구 이놈아.
사랑아 어디 갔었어?
어이구.
김 대리님 사랑이 어디서 찾으셨어요?
아이고 그래.
엄마 사랑이 어디서 찾으신 거예요? 지숙이 만났어요? 자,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우리 사랑이.